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십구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바로 시빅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시빅 여러분들 최근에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전까지만 하더라도 올해 삼월달, 사월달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이다가 어, 고점을 찍고 지금 이 반감기가 이제는 시작이 되면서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왔었던 모습인데요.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올라갈 때는 거래량이 증가하다 보니까 바닥거래에서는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역시나 이 시빅에 대한 코인 가격도 계속 하락했었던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이 없다가 다시 한번 요 근래에 금리가 인하를 발표를 하면서 거래량이 점차 증가를 보였고, 그러면서 지금 알트코인 시장, 즉 이런 시빅 같은 코인들이 점차적으로 좀 급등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뭐 조정이 나오고는 있지만은 그래도 여러분들 현재 그림에서는 상승과 조정 이후에는 어떻게 된다? 또 한번 재차 상승으로 충분히 직전 고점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빅 반드시 주목을 해야 되겠습니다. 더군다나 요즘 코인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이, 어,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서도 물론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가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조정에 나오고 있는 모습이지만, 어, 최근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어, 이 어, 일억 삼천만 원을 넘길 수 있다라는, 어, 그런 제시까지 되었습니다. 그만큼 비트코인 이런 메이저 코인이 간다라면은 덩달아서 알트코인이, 어, 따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좀 주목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 중에 하나가 뭐다? 바로 이 금리 인하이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금리 인상이 발표가 되고 난 다음에 뭐 주식시장도 마찬가지지만 코인 시장이 고점을 찍고 한동안 상당히 어려운 그런 행보를 보였습니다. 하지만은 이제 다시 한번 금리 인하를 발표 이후에 코인 시장으로 돈이 조금씩 조금씩 모여들기 시작하면서 알트코인이 탄력적인 모습이 하나둘씩 포착이 되고 있고, 또한 올해 최대 이벤트, 빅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반감기. 자, 여러분들 이 반감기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컸었는데 많은 분들이 반감기가 되었는데 어떻게 됐다? 상당히 그 기대감보다는 오히려 실망하셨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하지만 주목해야 되는 것은 여러분들 이 반감기 보통적으로 육 개월간 이 조정 기간을 거칩니다. 반감기가 사월부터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육 개월 조정 기간을 거친다면은 뭐예요? 여러분들 바로 시월달, 즉 이번 달에 조정이 마무리될 것이고, 본격적으로 여러분들 상승할 수 있는, 어, 거기에 대한 가능성이 그 전에 반감기 또한 여태까지 그래왔기 때문에 이번에도 여러분들 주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정 마무리 국면이라고 볼 수 있겠고, 시빅 같은 경우에서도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 언제부터 구월달 저점을 찍고 이제는 미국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하고 난 다음에 탄력적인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시작이다.
이제 시작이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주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에서는 여전히 바닥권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 바닥권에서 많이 올라왔다라고 하지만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여전히 바닥권에 놓여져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한번 갈 때 어떻게 가요? 상당히 탄력적인 모습, 대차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만큼 그만큼 우리는 어, 지금 이 시빅 코인이 끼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 부분에서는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는 그런 과정 중에 놓여져 있고요. 최근에는 바닥권, 바로 이 박스권 하단 부근에서 역시나 반등에 성공했기 때문에 박스권 상단 부근인 사백 원에서 오백 원까지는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 다만 이 박스권을 돌파하는 게 상당히 쉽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박스권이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어져 온 만큼 그만큼 매물이 많이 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만큼 보다 돌파하기가 쉽지는 않다. 하지만 한번 돌파하기가 어려울 뿐이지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게 돼 버린다면은 바로 과거의 흐름처럼 대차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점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만 지금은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박스권 매매 패턴대로 대응을 할 필요가 있다. 자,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는 더 이상 떨어지지 않고 지지를 받으면서 저가 매수세 유입과 함께 반등에 성공하고 있고, 반등에 성공했을 때에는 박스권 상단 부분에서는 매물이 쏟아지면서 실망 매물과 함께 돌파하지 못하다 보니까 실망 매물과 함께 또 한 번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요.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과 조정이 반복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박스권 하단에 왔을 때는 뭐다? 그러면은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물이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다? 매도의 관점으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사구팔구, 사구팔구만 반복적으로 진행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제가 바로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반감기 마무리 국면이다 보니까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것도 이제는 시간 문제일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어설프게 여기에서 계속 가지고 있다가는 또다시 큰 낭패를 볼 수 있는 만큼 일단은 매수와 매도로 대응하겠지만은 박스권 상단을 확실하게 돌파하고 지지를 받는다. 이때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도 여러분들 늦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박스권 상단으로 가기 위한 한 차례 숨고르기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한다? 이 구간에서 눌림목 구간에서 타점을 잡고 싸게 잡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히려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또 한 번 곧 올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게 되면은 거래량의 증가를 보이면서 위에 꼬리가 좀 길게 달려, 달리고 있죠. 이 위에 꼬리가 뭐예요? 즉 바로 이제는 매도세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직전에 있었던 물려있던 분들이 여기에서 이제는 급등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급등하다 보니까 당연히 빠져나오고 싶어 하는 거기에 대한 심리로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되었고 자연스럽게 위에 꼬리가 달렸습니다.
근데 지금 거래량, 어, 거래량이 이게 많이 터진 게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들 거래량 보시게 되면 바로 전에도 이 정도의 거래량이 터져준다라면은 충분히 박스권 상단의 매물대 이 부분을 소화하고 충분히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거래량 절대 많은 거래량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이번 조정을 상당히 조금 포인트, 이 매수에 대한 이 관점으로 여러분들 좀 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그냥 사는 것이 아니라 눌림목이라는 그런 시그널이 포착이 되었을 때 천천히 모아간다라면은 충분히 큰 수익도 가능하다라는 점, 현재 구간에서 만약에 사백 원, 오백 원까지 본다라면 최대 백 퍼센트까지는 단기간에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시빅 코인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아니면 팔아야 되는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으실 텐데요. 왜 그러느냐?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하는 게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잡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바로 이런 정보력 그리고 손바뀜, 여기에 대한 부분이 상당히 어, 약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시빅 코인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그런 대응 전략 자료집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 대응 전략 자료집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모장에 보이는 여기에 대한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향후에 대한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메모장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시빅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대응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 한 가지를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